오늘은 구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과 함께 하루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르실 찬송은 찬송가 칠십구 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송가 칠십구 장을 각자 자리에서 찬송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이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공관복음에서 모두 기록하고 있는 내용으로 마태, 마가, 누가의 공동체 모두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앞뒤의 문맥을 따졌을 때에 해석에 초점을 맞추는 부분이 각 복음서마다 조금 다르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지 오늘 저희는 한 부자 젊은이가 예수님께 찾아와 영생에 관하여 질문하고 돌아갔던 이 이야기를 둘로 나누어서 이십이 절까지인 앞부분은 오늘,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인 뒷부분은 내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한 사람이 이십이 절의 말씀에 따르면 젊은 한 사람일 것입니다. 젊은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이 젊은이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이런 갈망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두 가지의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그가 더 이상 이룰 것이 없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는 그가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생명을 유지하고자 하는 큰 이유가 생겼을지도 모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지금은 처음의 경우에 중점을 두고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옛날 중국 최초 통일제국을 이루었던 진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나라의 황제였던 진시황은 영생을 꿈꾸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약 불로초를 찾기에 매우 힘썼다는 이야기가 오늘날까지도 전해져 옵니다. 또한 간혹 부를 크게 이룬 사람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연구하고 이를 위해서 불법을 자행하는 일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영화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상황들을, 이런 사실들을 일반화할 수는 없는 이야기일 거라고 하지만 이처럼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최종 관심사는 하나같이 영원히 사는 일에 초점이 맞춰진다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생각을 우리 모두는 은연중에 갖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아마도 영생이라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할 수 있는 일의 범위 안에서 영생을 이룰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 젊은이는 그랬기에 예수님을 찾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십이 절의 내용에 의하면 그는 젊은 사람이었는데 부자였습니다.
오늘날도 그렇겠지만 젊은 사람이 부자가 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무언가 특별한 능력이 있거나 혹은 정말 많은 부를 대물림했다거나 하는 경우가 아니고서야 말입니다. 하물며 예수님께서 계시던 시대는 더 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젊은 나이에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었다면 그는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었거나 혹은 높은 지위를 가졌거나 혹은 그의 부모로부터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거나 하는 경우에 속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지 그는 사회적으로 매우 유명했던 한 선생 예수를 찾아갑니다. 그가 관심을 가졌던 영생의 비밀을 예수님은 알고 계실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전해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영생에 관하여 궁금했던 자신의 답을, 그의 답을, 그가 원하던 그 답을, 그가 정말로 찾고 싶어 했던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놓치고 있던 것을 당대의 최고 선지자처럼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예수라는 사람에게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는 스스로 영생의 길에 들어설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 그가 아직 정확한 방, 방법을 모르기에 하나님 나라를 전함으로 인하여 그 방면으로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던 예수를 찾아가 그 답을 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물었던 것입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어찌하여 너는 나에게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한 분은 한 분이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기를 원하면 계명들을 지켜라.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선한 일을 통해서 이 젊은 사람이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그가 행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참선에 다가갈 수 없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더불어 그가 정말로 영생을 갖기 원한다면 참선이신 하나님의 말씀, 즉 계명을 잘 지켜야 한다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젊은 사람이 예수님께 그렇다면 어떤 계명을 지켜야 하는지를 묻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나 잘 알고 있던 그 계명의 말씀을 먼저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강조하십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에 이 사람은 예수님께 뭐라고 답합니까? 나는 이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부자였고 그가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그 사실을 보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이 영생을 이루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것을 더 오래 그리고 더 많이 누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보셨던 것입니다. 사실 당시 유대인들은 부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마도 이 젊은 사람 역시 그런 마음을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 이 복을 더 많이, 더 영원히 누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도 이 젊은 사람 역시 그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랬기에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자신이 가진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영생을 위한 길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이것이 완전한 사람이 되는 길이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의 관점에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하는 것, 즉 하나님께서 만드신 완전한 사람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함께 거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삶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욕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더 가지고 싶고 더 이루고 싶고 내가 더 나아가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라고 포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에게 더 과분한 것들, 나의 필요 이상으로 나에게 주어진 것들, 이러한 것들을 나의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다른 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나누어 주고 그럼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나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라갈 수 있고 그로 인하여서 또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길에 걸어갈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특히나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그리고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구성원, 모든 교우들, 교인들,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 설 수 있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역시 이루고 싶은 것이 많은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내가 영원히 좀 더 누리고 싶은 것, 그러한 것들을 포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더 높여줄 수 있는 것들 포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동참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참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해야 될 영생의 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또한 오늘 하루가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나의 욕심이 아닌, 나의 뜻이 아닌, 내가 좀 더 가지고 싶어하는 것들을 향한 나의 목표가 아닌 오직 주님이 주시는 귀한 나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주어주신 것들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며 이를 통해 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정말로 영생의 삶을, 영생의 기쁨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눕니다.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를 함께 해주시고 또한 여러분이 가지신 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말씀에서 보신 것처럼 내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그리고 이를 통해서 주위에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나누며 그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도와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어려움이 속히 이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도와주시고 그로 인한 어려움이 또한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또한 수해, 태풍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순천중앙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모두가 이 청빙하는 과정 가운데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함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또한 이 청빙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저희가 이 청빙 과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기를 위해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